우리는 지난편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보다 쉽게 악한 영을 축출할 수 있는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악한 영을 축출할 때는 무조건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라고 명령만 하기보다 악한 영이 숨어있던 집을 먼저 파쇄한 후에 악한 영을 축출한다면 훨씬 쉽게 악한 영이 떠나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통 악한 영은 죄의 통로나 상처의 통로, 숭배의 통로를 통해 침투해 들어와 이곳에 집을 짓고 숨습니다. 그래서 악한 영을 쫓아내기 전에 먼저 이러한 집을 파쇄하는 것입니다. 죄 안에 집을 지었다면 회개를 통해 죄의 문제를 해결함으로 악한 영이 숨어있던 집을 파쇄하는 것입니다. 만약 해결되지 않은 상처 안에 집을 지었다면 용서를 통해 이 집을 파쇄하는 것입니다. 아니면 우상숭배나 사탄적인 것을 접함으로 집이 지어졌다면 예수 이름으로 이 영향력을 끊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악한 영은 숨을 집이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악한 영이 허벌판의 알몸처럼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이런 악한 영을 대적하면 보다 쉽게 악한 영을 쫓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이런 악한 영이 숨어있는 집을 파쇄했다 할지라도 쉽게 나가지 않는 악한 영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침투한 지 오래되었거나 그 사람 안에서 죄나 악을 통해 세력이 강해졌다거나 또는 그 사람의 성격이나 기질이 악한 영에 의해 동질화되었다면 이럴 때 악한 영은 쉽게 떠나지 않고 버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명령을 해도 악한 영이 강하기에 오랫동안 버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럴 때 우리는 이런 악한 영을 어떻게 쉽게 쫓아낼 수 있을까요? 이번 시간에는 이에 대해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저는 초창기에 축사사역을 하면서 이것을 포기하고 싶은 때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축사사역이 너무나 힘들었고 버거웠기 때문입니다. 악한 영을 쫓아내려면 몇 시간이 걸리는 것은 기본이었고 때로는 밤을 새는 경우도 많았기 때문입니다. 내가 꼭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쳐갈 즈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어진 영적인 무기가 있다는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럼 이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여러분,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을 합니까? 우리에게는 싸우는 무기가 있는데 이것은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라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는 육신에 속하지 않는 무기가 있다고 했는데 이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특별히 악한 영을 쉽게 제압하고 축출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가진 영적인 무기는 무엇일까요? 저는 축사생활을 하면서 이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래전 한 분에게서 악한 영이 들어왔는데 이 악한 영은 나가지 않으려고 버텼습니다. 나가! 그러면 안 나가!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반복이 되었습니다. 이러면서 악한 영은 오히려 여기는 내 집이야! 라고까지 말하면서 나가지 않고 버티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어떻게 해야 할지 난감했는데 이 순간 에베소서의 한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통해 뭐라고 말을 합니까? 사도 바울은 우리가 마귀를 대적하기 위해서는 전신갑주를 입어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전신갑주가 무엇인지를 설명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사도 바울이 전신갑주에 대해 설명을 할 때 방어무기도 설명을 했지만 또한 공격무기도 설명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 공격무기가 무엇이라고 말을 합니까? 바로 성령의 검이라고 말을 합니다. 즉 사도 바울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 공격용 무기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이 떠올랐고 믿어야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악한 영에게 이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말씀에서 성령님은 불이라고 하셨다. 그러니 내가 이 말씀에 의지하여 너에게 명령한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영은 성령의 불로 데어질지어다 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악한 영이 악 하면서 고통스러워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명령하자 악한 영은 또 고통스러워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후부터 얼마나 쉽게 악한 영을 축출할 수 있게 되었느냐? 악한 영이 나가지 않고 버티려 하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 네가 얼마나 버티나 보자 라고 말하고 영적인 무기인 성령의 검으로 악한 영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면 악한 영은 너무나 고통스러워하며 오래 버티지 못했습니다. 또 저는 사역을 하면서 우리에게 이외에 또 다른 영적인 무기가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무엇이냐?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사실 예수님의 보혈은 우리를 죄사함으로 이끄는 핵심 요소입니다. 히브리서 말씀에 보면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도 없다고 했는데 이 말씀처럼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 죄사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예수님의 보혈을 악한 영에게 사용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저는 어렸을 적 이런 기억이 있습니다. 일곱 살 때쯤입니다. 저희 집은 시골이었는데 이웃집에 뱀이 나타났습니다. 아주머니는 깜짝 놀랐고 근처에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작대기를 들고 와서 그 뱀을 내려잡았습니다. 그런데 그중 한 사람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직 살아있는 뱀 대가리를 손으로 잡더니 입을 벌리고는 거기에다 자기 침을 뱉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뱀은 고통으로 몸부림을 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침이 우리에게는 아무런 해가 되지 않지만 뱀에게는 침이 독이 되는구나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보혈은 우리의 죄를 사하며 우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보혈이 악한 영에게 뿌려지면 어떻게 되느냐? 악한 영이 고통을 견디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축사사역을 하다가 이것을 알게 되었고 이후부터 강한 악한 영을 만나면 반드시 예수님의 보혈을 사용합니다. 특별히 악한 영에게는 보혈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예수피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예수 피를 너에게 뿌린다 라고 말입니다. 이러면 또 악한 영이 어떻게 반응을 하느냐? 악한 영이 고통스러워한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악한 영에게 물어보니 예수 피가 뿌려지면 마치 살에 염산이 닿았을 때 염산이 살을 녹이며 타들어가듯이 그런 타는 듯한 고통이 느껴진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렇듯 우리에게는 예수 이름의 권세뿐만 아니라 영적 무기도 주어져 있습니다. 저는 축사사역을 하면서 이것을 알게 되었고 이후부터는 아주 쉽게 축사사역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악한 영을 제압할 때 그 사람의 몸을 누르거나 악한 영을 쫓아낸다고 안차를 한다거나 또는 눈을 손으로 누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쩌면 이런 분들은 악한 영을 제압하기 위해 이렇게 한다고 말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절대로 이런 식으로 축사사역을 하는 것을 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굳이 이렇게 하지 않아도 예수님의 권세와 영적인 무기만으로도 충분히 악한 영을 제압하며 쫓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거라사의 광인을 만났을 때 오직 권세와 능력으로 군대 귀신을 쫓아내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만약 우리가 악한 영을 만나게 되고 축출해야 하는 상황이 오게 된다면 온전히 예수님의 권세와 영적인 무기로만 악한 영을 쫓아내시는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귀신이 들렸다는 이유로 그 사람에게 손을 대거나 협박하는 듯한 말이나 태도를 취하지 말고 그 사람을 인격적으로 존중하며 오직 악한 영에게만 영적인 권세와 무기로 제압하며 축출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악한 영을 제압하고 축출할 수 있는 영적인 권세와 무기가 주어졌다는 것을 말입니다. 물론 그 사람의 영적인 권세와 무기에 따라 능력이 다르게 나타날 수 있지만 하여튼 우리에게는 이런 영적 권세와 무기가 주어져 있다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것을 사용할 때 악한 영들이 제압되고 무력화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만약 우리가 이렇게 악한 영을 제압하게 되었다면 이제 그 악한 영을 그 사람에게서 뽑아내 축출하게 되는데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또 이 악한 영을 어디로 보내야 할까요? 이에 대해서는 다음 편을 통해 자세히 나누기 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